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깃든 실크로드의 보석, 호탄의 이야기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과거와 현재를 잇는 이곳에서 우리는 불교의 참된 가르침과 교역을 통한 지혜의 전파를 되새기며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가 모든 존재에게 빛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부디 이 여정을 통해 깨달음의 길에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지역의 가장 중요한 특산물이 옥이었다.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옛날 호탄의 한 장인이 귀한 옥을 다듬고 있었다. 그는 오랜 세월 옥을 가공하며 많은 부를 쌓았지만 마음 한편에는 늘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있었다. 어느 날 한 노승이 그의 가게 앞을 지나가다가 장인의 손에 들린 옥을 보고 미소 지으며 말했다. 이 옥은 불순물을 깎아내야만 진정한 빛을 발하지요. 사람의 마음도 그렇습니다. 탐욕과 집착을 덜어낼 때 참된 지혜가 드러나는 법입니다. 장인은 순간 깨달음을 얻었다. 자신은 세상의 부를 좇아 옥을 다듬었지만 정작 자신의 마음은 불순물로 가득 차 있음을 알게 되었다. 그날 이후 그는 불교를 공부하며 자신의 삶을 반추했고 옥을 다듬는 일도 단순한 부의 축적이 아닌 수행의 일부로 삼게 되었다. 그는 깨달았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진리는 세상의 모든 것 속에 깃들어 있다. 옥이 정제될수록 빛이 나듯 내 마음도 수행을 통해 맑아질 수 있구나. 그날부터 그는 옥을 거래하는 상인들에게도 이렇게 전했다. 이 옥의 진짜 가치는 그 빛에 있듯이 우리의 삶도 탐욕이 아닌 자비와 지혜로 빛나야 합니다. 그의 말은 호탄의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졌고 호탄은 더욱 불교적 정신이 깊이 뿌리내린 나라가 되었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옥의 도시 호탄을 더욱 빛나게 했던 것이다. 아득한 옛날 실크로드의 한가운데에 자리한 호탄은 상인들과 순례자들이 오가는 번영의 땅이었다. 그곳에는 황금보다 귀한 옥이 넘쳐났고 이 보석을 구하기 위해 동서양의 상인들이 모여들었다. 그러나 이 땅이 단순한 교역의 중심지를 넘어 불교의 거룩한 빛이 깃든 나라가 된 것은 부처님의 가르침이 전해졌기 때문이었다. 전해지는 이야기 속에 한 명의 인도 승려가 있었다.
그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려 호탄에 도착했다. 그는 강가처럼 맑은 눈빛을 지닌 사람이었고 모래바람이 부는 사막에서도 흔들림 없는 마음으로 법을 설했다. 그때 호탄의 왕이 승려에게 물었다. 이곳은 강도 없는 사막의 땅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부와 권력을 좇아 피 흘리기를 주저하지 않소? 당신이 가져온 부처님의 가르침은 이 땅에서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승려는 미소 지으며 왕을 데리고 시장으로 갔다. 그곳에서 옥을 다듬는 장인을 보며 말했다. 이 옥을 보십시오. 처음에는 거칠고 불순물이 가득하지만 오랜 세월을 거쳐 갈고 닦아야 비로소 빛을 냅니다. 인간의 마음도 이와 같습니다. 탐욕과 어리석음을 벗겨내고 수행하면 누구나 부처님의 지혜를 꽃피울 수 있습니다. 왕은 깊이 깨달았고 그날부터 부처님의 가르침을 나라의 기틀로 삼았다. 이후 호탄은 서역에서 가장 강력한 불교 국가로 성장했다. 호탄에서 옥을 거래하는 상인들은 실크로드를 따라 중국, 인도, 페르시아를 오갔다. 그들은 단순히 물건만 교환하는 것이 아니라 불경, 불상, 그리고 부처님의 이야기를 함께 전했다. 어느 날 한 상인이 인도에서 돌아오면서 자비경이 적힌 경전을 가져왔다. 그는 이 경전을 읽으며 깨달았다. 무엇이 가장 귀한 보석인가? 그것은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자비로움이다. 그는 자신이 옥을 팔아 얻은 부의 일부를 절에 기부하고 길을 잃은 여행자들에게 물과 음식을 베풀기 시작했다. 그러자 주변 상인들도 이를 본받았고 호탄은 단순한 교역 중심지가 아니라 자비와 보시의 가르침이 꽃피는 곳이 되었다. 호탄 사람들은 예부터 몽구스 몽구스, 땅을 파고 사는 작은 동물을 신성하게 여기는 전통이 있었다. 그들은 몽구스를 풍요와 번영을 가져오는 존재로 믿었다. 어느 날 한 노승이 몽구스를 바라보며 말했다. 몽구스는 땅을 파고 들어가 숨지만 마침내 다시 세상으로 나오는구나. 이것은 마치 수행자가 어두운 무명을 뚫고 지혜의 빛을 향해 나아가는 것과 같도다. 이 말을 들은 호탄의 왕은 깊은 깨달음을 얻고 사천왕문의 입구에 몽구스 형상의 조각상을 세웠다.
그것은 단순한 숭배의 대상이 아니라 중생이 탐욕을 버리고 자비의 길을 걷도록 돕는 상징이었다. 오늘날까지도 호탄의 유적지에는 몽구스를 닮은 조각들이 남아있다. 그것은 불교가 이 땅에 뿌리내린 증거이며 탐욕을 버리고 지혜를 찾으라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상기시키는 유산이다. 호탄은 옥과 함께 지혜를 나누던 나라였다. 거친 돌 속에서 빛나는 보석이 나오듯 수많은 중생들이 이 땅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깨달음을 얻었다. 실크로드를 따라 불교는 퍼졌고 자비와 지혜의 씨앗은 호탄을 넘어 세상 곳곳에 뿌려졌다. 탐욕이 아닌 지혜를 구하고 물질이 아닌 자비를 나누라. 그러면 그대의 마음속에도 부처님의 빛이 깃들리라. 거친 옥이라도 갈고 닦으면 빛을 내듯 인간의 마음도 수행으로 맑아진다. 부는 손에서 손으로 흐르지만 지혜는 마음에서 마음으로 흐른다. 실크로드를 따라 상인들이 옥을 나르듯 불법도 길을 따라 퍼져나간다. 자비는 가장 귀한 보석이며 탐욕을 버릴 때 그 빛은 더욱 찬란하다. 사막에서도 샘물이 있듯 어둠 속에서도 지혜의 빛은 존재한다. 몽구스가 땅을 파고 나오는 것처럼 수행자는 무명을 걷어내고 깨달음에 이른다. 호탄의 왕이 옥을 귀하게 여겼듯 수행자는 진리를 가장 귀한 보석으로 삼아야 한다. 교역으로 부를 쌓을 수 있으나 참된 풍요는 나누는 마음에서 온다. 호탄의 사원에 새겨진 불상처럼 부처님의 가르침은 시대를 넘어 빛난다. 길을 떠나는 상인이 물을 준비하듯 수행자는 마음의 가르침을 준비해야 한다. 탐욕으로 가득한 자는 손에 옥을 쥐고도 만족하지 못하지만 지혜로운 자는 빈손으로도 충만하다. 몽구스가 부를 가져온다는 믿음보다 올바른 행실이 더 큰 복을 가져온다. 거친 사막도 부드러운 바람이 닿으면 변하듯 사람의 마음도 자비로움이 스며들면 변화한다. 부처님의 법은 사막의 오아시스와 같아 찾는 자에게 생명을 준다. 길 위에 상인이 목적지를 잃으면 방황하듯 삶의 의미를 잊은 자는 탐욕에 휩쓸린다.
옛날 호탄에는 옥을 신성하게 여기며 부를 쌓아온 한 왕이 있었습니다. 그는 옥이 가져오는 부와 힘이 나라를 강하게 만든다고 믿고 더 많은 옥을 캐고 더 많은 상인을 불러 모아 교역을 활성화했습니다. 중국과 인도에서 온 상인들은 귀한 보석인 옥을 구하려고 앞다투어 호탄을 찾았고 왕국은 점점 더 부유해졌습니다. 그러나 왕은 점차 탐욕에 물들어갔습니다. 그는 더 많은 옥을 얻기 위해 백성들에게 과도한 세금을 부과하고 노동자들을 강제로 옥 광산에서 일하게 했습니다. 백성들은 점점 지쳐갔고 불만이 커져만 갔습니다. 하지만 왕은 오직 옥과 부만을 바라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옥이야말로 우리나라를 강하게 만드는 힘이다. 부유함이 있어야 평화를 유지할 수 있다. 어느 날 한 노승이 왕을 찾아와 말했습니다. 전하, 옥은 돌보다 귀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옥보다 더 귀합니다. 옥은 부를 가져오지만 지나친 욕심은 나라를 병들게 합니다. 왕은 코웃음을 치며 대답했습니다. 그대는 세상의 이치를 모르는구나. 부와 군사력이 있어야만 나라를 지킬 수 있다. 가난한 자비심은 우리를 강하게 만들지 못한다. 노승은 조용히 왕을 바라보다가 손에 작은 옥을 하나 들고 땅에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는 발로 그 위에 모래를 덮었습니다. 전하, 이 옥이 여전히 귀한가요? 왕은 대답했습니다. 물론이다. 모래에 묻혔다고 해서 옥의 가치는 변하지 않는다. 노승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나라를 보십시오. 부가 많고 군사가 강하더라도 그 아래 백성들의 고통이 쌓이면 결국 나라의 가치도 빛을 잃을 것입니다. 옥은 닦아야 빛을 내듯 백성들의 삶도 다스림을 받아야 나라가 번성합니다. 왕은 노승의 말을 듣고 크게 깨달았습니다. 그는 백성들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 세금을 줄이고 무리한 노동을 멈추게 하였습니다. 그 결과 나라의 경제는 더욱 번영하고 백성들은 스스로 나라를 위해 헌신하게 되었습니다.
부유함이 곧 강함이 아니다. 탐욕을 다스릴 때 진정한 부가 이루어진다. 옥이 귀하듯 사람의 마음도 귀하다. 탐욕이 아닌 지혜로 나라를 다스려야 한다. 탐욕은 옥을 가리지만 자비는 그 빛을 더욱 찬란하게 한다. 이 이야기는 부와 힘이 아닌 지혜와 자비가 나라를 진정으로 번영하게 만든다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호탄이 교역으로 부강해졌지만 그것이 백성의 고통 위에 세워진다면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진리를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옥은 갈고 닦을수록 빛나고 사람은 수행할수록 지혜롭다. 부는 모일수록 무거워지지만 지혜는 나눌수록 가벼워진다. 진정한 강함은 군사력이 아니라 자비로 백성을 품는 마음에 있다. 탐욕은 옥을 감추는 먼지와 같고 깨달음은 그 먼지를 씻어내는 물과 같다. 옥이 귀하다고 하지만 깨달음 앞에서는 작은 돌과 다르지 않다. 부를 쌓아 나라를 세울 수는 있어도 지혜 없이는 나라를 지킬 수 없다. 백성의 고통 위에 세운 부는 모래 위에 성처럼 무너질 것이다. 강한 군사보다 더 위대한 힘은 사람들의 신뢰에서 나온다. 옥이 빛나려면 갈아야 하고 마음이 빛나려면 수행해야 한다. 재물은 모을수록 탐욕을 부르지만 지혜는 나눌수록 더 깊어진다. 부귀를 좇기보다 평온한 마음을 닦는 것이 더 큰 부를 이루는 길이다. 부를 탐하면 욕망이 커지고 지혜를 구하면 만족이 커진다. 탐욕으로 얻은 부는 그림자처럼 사라지지만 지혜로 얻은 부는 끝없이 남는다. 사람의 가치는 소유한 재물이 아니라 행한 선업에 달려있다. 옥이 무겁지 않다고 탐하면 끝이 없듯 욕망을 좇으면 끝없는 고통이 따른다. 오랜 세월 동안 호탄은 불교의 중심지이자 실크로드의 핵심 도시로 번영했다. 그곳에서 흐르던 사상과 교역의 흔적은 오늘날에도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십일 세기에 이르러 많은 학자와 탐험가들이 호탄을 찾아와 그 유산을 연구하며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고 있다. 한 노승이 호탄을 방문한 탐사단을 맞이하며 조용히 말했다. 이 땅은 과거에 불법이 꽃피었던 곳입니다. 많은 왕과 상인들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들었고 사원과 탑을 세우며 수행을 장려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면서 황금보다 귀한 진리가 점차 잊혀졌지요. 하지만 보십시오. 모래 속에서도 옥이 빛나듯이 진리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탐사단 중 한 사람이 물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가 호탄에서 무엇을 배워야 합니까? 노승은 빙그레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과거의 영광을 기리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옛 상인들이 옥을 교역하며 길을 닦았듯이 우리는 지혜를 교역하며 마음의 길을 닦아야 합니다. 실크로드는 단순한 무역로가 아니라 가르침과 문화가 흐르는 길이었습니다. 지금도 이곳에서 배운 지혜를 세상에 전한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실크로드의 유산일 것입니다. 그의 말에 탐사단은 깊이 고개를 끄덕였다. 과거의 불교 왕국이 남긴 유산은 눈에 보이는 유적뿐만이 아니라 마음속에서 다시 빛날 지혜였다. 결국 실크로드의 진정한 유산은 부와 권력이 아니라 나누는 법을 아는 마음이었다. 이십일 세기의 호탄이 다시금 번성하는 것은 이제 물질적 교역을 넘어 지혜와 가르침을 전하는 새로운 실크로드를 만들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진리는 사라지지 않는다. 모래 속에서도 옥이 빛나듯이 지혜는 마음속에서 다시 피어난다. 과거의 유산을 기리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진정한 유산은 나누는 마음에 있다. 실크로드는 물건을 잇는 길이 아니라 가르침과 자비가 흐르는 길이어야 한다. 부와 권력은 바람처럼 지나가지만 나눈 지혜는 세대를 넘어 빛난다. 세상이 변해도 바른 가르침은 변하지 않는다. 한 조각의 옥이 천년을 가듯이 참된 부는 물질에 있지 않다. 법을 나누는 자가 가장 큰 부자이다. 탑과 사원은 무너질 수 있지만 깨달음의 등불은 꺼지지 않는다. 길을 닦는 자는 발걸음을 남기고 지혜를 전하는 자는 마음을 남긴다. 과거의 영광을 좇지 말고 현재를 깨달음의 터전으로 삼아라. 황금보다 귀한 것은 바른 마음이며 옥보다 빛나는 것은 깨달음이다. 지혜를 전하는 것은 가장 위대한 교역이다. 그것은 잃어버릴 수도 사라질 수도 없다. 진리는 길 위에 있다. 가르침을 나누는 이가 가는 곳마다 실크로드가 열린다. 옥을 닦으면 빛이 나고 마음을 닦으면 깨달음이 빛난다.
참된 강함은 군사력에 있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바른 깨달음에 있다. 이십일 세기의 실크로드는 물질이 아니라 자비와 지혜로 연결된 길이어야 한다. 호탄이 남긴 실크로드의 유산처럼 우리도 오늘을 살아가며 지혜를 나누는 길을 만들어야 합니다. 옛날 실크로드를 따라 여행하던 한 승려가 호탄을 찾았다. 그는 먼 길을 걸어온 지친 몸을 이끌고 옥이 반짝이는 시장 한가운데에서 잠시 쉬었다. 그곳에서 상인들이 옥을 사고 팔며 활발하게 교역하는 모습을 보았다. 그때 한 젊은 상인이 다가와 승려에게 물었다. 스님, 옥은 천년을 가도 변치 않는 보석이라 합니다. 그렇다면 인간에게 변치 않는 보물은 무엇입니까? 승려는 미소를 지으며 조용히 말했다. 네가 지금 손에 쥔 옥은 빛나지만 그것이 내 마음을 밝히지는 못하느니라. 진정한 보물은 지혜와 자비, 그리고 올바른 가르침 속에 있다. 젊은 상인은 의아한 표정을 지으며 다시 물었다. 그러나 저희는 옥을 통해 부를 얻고 불을 통해 도시를 세웠습니다. 그것이 없었다면 호탄은 이처럼 번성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승려는 근처의 오래된 사원을 가리키며 말했다. 이 사원의 벽을 보아라. 시간이 지나면서 돌은 닳고 조각은 흐려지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여전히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빛난다. 옥과 금은 사라질 수 있지만 지혜는 길이 남아 세상을 밝히느니라. 젊은 상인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렇다면 우리도 옥을 통해서가 아니라 지혜를 통해 후대를 밝혀야겠군요. 승려는 빙그레 웃으며 말했다. 그렇다. 실크로드는 물질을 잇는 길이 아니라 깨달음과 자비가 흐르는 길이어야 한다. 그것이야말로 호탄이 후대에 남겨야 할 진정한 유산이다. 그날 이후 젊은 상인은 단순히 재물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불교의 가르침을 배우고 나누며 많은 이들에게 지혜와 자비를 실천하는 삶을 살게 되었다. 호탄은 여전히 찬란한 유산을 간직한 채 현대의 실크로드에서도 과거의 가르침을 전하는 중심지가 되었다. 진정한 유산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가슴 속에 남는 것이다. 길은 먼 길을 지나 모래바람 속에 숨겨진 빛.
호탄의 시장, 옥이 반짝이고 그 속에 흐르는 깊은 뜻을 알리네. 금과 보석, 세상의 부귀, 그것들이 밝혀주는 것은 일시적인 것. 그러나 진리는 변하지 않으니 마음속에 가득한 자비와 지혜. 호탄, 그 길 위에서 물질이 지나가고 영원한 가르침만이 남는다. 그대가 쥔 옥처럼 진리도 빛을 발하리라. 부처님의 가르침, 그 무엇보다 소중한 보물. 세상은 흘러가지만 지혜는 바위처럼 굳건하리. 실크로드를 따라 흐르는 그 길, 오래된 사원의 벽에 새겨진 글처럼 부처님께서 전한 진리, 세대를 넘어 오늘도 울려 퍼지네. 길고 먼 여행의 끝에서 우리는 깨닫는다. 재물이 아닌 마음의 보물이 가장 큰 진리임을. 옥이 지나가도 진리는 남는다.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